여러분 안녕하세요. Sandra입니다. 어, 많은 구독자 선생님들이 주신 질문 중에 또 이런 거 있었어요. 환자분이 이제 대기가 좀 길어진 경우에 기다리시게 해서 죄송합니다. 이 표현을 영어로 어떻게 말해야 되냐. 음, 이거는 근데 보니까 두 가지 상황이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환자의 대기가 이제 거의 다 끝나서 오래 기다리셨죠. 오래 기다리시게 해서 죄송합니다. 자, 이제 차례가 돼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안내를 해주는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음, 환자가 대기를 한 지가 좀 됐는데 앞에 진료나 검사나 수술이 좀 길어져서 앞으로도 더 대기를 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아이고 어떡하죠. 기다리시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앞에 진료가 좀 길어지고 있네요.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 되는 경우, 아마 기다리시게 해서 죄송합니다. 이 표현을 찾아보면 가장 많이 나오는 걸로는 sorry to keep you waiting 이 표현일 거예요. 비즈니스 영어에서 많이 쓰고 이 표현을 당연히 사용하셔도 됩니다. 어, 이제 환자 대기가 끝나서 환자를 바로 이렇게 안내를 하셔야 되는 경우에는 sorry to keep you waiting. Now your doctor is ready. This way please 하고 이 환자를 뭐 진료실이나 검사실이나 수술실로 안내를 하면 되는데, 어, 그게 아니라 앞으로도 조금 더 기다려야 되는 상황에서는 sorry to keep you waiting 하면은 어, 그래서 이제 대기가 끝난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이럴 때는 이 지연된 부분에 대한 어떤 사과의 그 뉘앙스가 전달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음, the delay라는 것을 뒤에 붙여서 I'm sorry for the delay 라고 하시거나, 아니면 정말 죄송합니다 이런 뉘앙스를 담아서 I'm so sorry for the delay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은 my apologies 라는 표현을 써서 my apologies for the delay 이렇게 설명하시면 더 좋습니다. 자, 두 개의 표현 다 같이 한번 연습해 볼까요? Sorry to keep you waiting. Now your doctor is ready. This way, please. Sorry to keep you waiting. Now your doctor is ready. This way, please. 두 번째, I'm sorry for the delay. I'm so sorry for the delay. My apologies for the delay. Now your doctor is seeing another patient and it's getting a bit longer. 두 번째, I'm sorry for the delay. I'm so sorry for the delay. My apologies for the delay. Now your doctor is seeing another patient and it's getting a bit longer. 자, 그런데 여러분 제가 누굽니까? <laughs> 이때 저때 다 쓸 수 있는 표현은 없을까? 제가 고민한 끝에 여러분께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표현은 이거예요. 이 대기라는 부분을 명사처럼 사용해서 The wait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I'm sorry for the wait 라고 하는 거죠. 어때요? 훨씬 간단하죠? <laughs> 절대 무례한 표현 아니고요. 여러분 얼마든지 사용하실 수 있는 표현이에요. 만약에 여러분이 더 정중하고 또는 더 미안하고 이런 마음을 전달하고 싶으시다면 앞에 부분만 바꿔주시면 되고요. 예를 들면 I'm so sorry for the wait 아니면 My apologies for the wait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상황은 어, 이제 들어가시면 됩니다 라는 거라면 Now your doctor is ready. This way please 해주시고, 만약에 더 기다려야 된다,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는 말이 필요하다면은 Now your doctor is seeing another patient and it's getting a bit longer 이런 식으로 뒤에다가 이유를 붙여주시면 되는 거죠. 같이 한번 연습해 볼까요? I'm sorry for the wait. I'm so sorry for the wait. My apologies for the wait. 이 표현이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겠지만 의외로 많이 쓰이는 표현이고요. 여러분이 그 해외에 뭐 어디 여행을 가시거나 했을 때 예를 들어서 맛집이나 이런 데 가서 줄을 섰다고 해보죠. 대기 명단에다가 이름을 적고, 근데 아무리 해도 줄이 줄어들지가 않는 거예요. 그럴 때 아, 자리가 나려면 얼마나 더 기다려야 돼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How long is the wait for a table? 이런 표현도 사용합니다. 제가 앞에 알려드린 두 가지 표현, 그리고 sorry for the wait라는 표현도 여러분 일하시는 곳에서 한번 꼭 사용해 보시고 저에게 후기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오늘 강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어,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셔서 제가 짧지만 네, quick fix로 한번 <laughs> 준비를 해봤고요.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 있어서 <laughs> 목 상태가 살짝 좋지 않은 점 죄송합니다. <laughs> I'm sorry for my voice. <laughs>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good one and I'll see you in my next class. Bye bye.